돈은 얼마나 버나요? 수영 못해도 할 수 있나요?
못하시는 분들이 꽤 많다. 저는 잘해요. 수영 선출이라서 전국대회도 나가고 돌고래반.
네요.
고고다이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고다이브 대표 김영석입니다.
고고다이브 콘텐츠팀 박별입니다. 대표님, 요즘 N잡 부업 엄청 유행하면서 저희 강사님들도 되게 많아진 것 같아요.
40명 정도 강사님이 근무를 하고 계시고 강사 개발 과정이 계속 열리고 있는데 한 매년 70명 정도 강사 자격증 발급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요즘 저한테 고고다이브 강사 과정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또 대표님이 강사에서 고고다이브 대표까지 레벨업, 만렙 찍으신 분이잖아요.
그죠?
말씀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강사 과정 하면 뭐 배우냐, 뭐가 좋냐 질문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설명드릴 기회가 잘 없었는데 오늘은 싸그리 그냥 딱 모아가지고 완벽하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맞아, 맞아요. 강사님들이 물속에서 보면 이렇게 너무 멋있잖아요. 멋있는 거 말고 또 좋은 게 있나요? 왜 이렇게 유행처럼 자꾸 이게 따시는지 동기가 궁금합니다.
첫 시간에 오시면은 다 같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뭐 하려고 왔어요. 이런 거 이렇게 막 자기소개 시간 가져요.
네, 귀엽네요.
처음에 어색하다가 아이스 브레이킹도 되고 하는데 많은 이유들이 밥 먹고 살겠다, 이제 돈 벌겠다, 직장 다니시다가 주말이나 평일 끝나고 퇴근하고 이렇게 부업으로 좀 하겠다.
네. 네네. 돈 벌겠다.
돈벌이라고 하면 좀 그런가? <laughs> 아니, 당연히 이제 직업으로 완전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laughs> 네, 돈 벌어야죠. 네, 네. 네. 보통 물 좋아하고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이 여행하면서 돈 벌 수 있다고?
네.
이런 <laughs> 분들.
<laughs> 맞죠, 맞죠. 강사로서 인솔해서 어떤 투어를 진행한다거나 그런 로망이 있죠. 그렇죠. 내가 돈도 벌면서 여행을 다닐 수 있나? 근데 그 좀 여행 유튜버도 사실은 되게 힘들다면서요. 여행 유튜버 이런 것도.
아, 그거는 너무 힘들죠.
예. 뭐 이런 것처럼 사실 그것도 또 장단이 있긴 해요.
<laughs> 네. 단점이 있어요?
이제 강사로서 또 투어를 가는 거는 자기가 놀러 가는 거랑 또 다르거든요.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
다 교육생들 챙겨야 되고 사고 같은 거 나면 또 엄청 다 책임져야 되고, 예.
아, 네. 문제가 되니까.
자기가 다니던 개인적인 그 여행하고는 완전 다르죠, 사실.
아, 그럼 또 다른 이유는요?
제가 뭐 회사를 다니는데 회사 동호회가 있다.
오.
거기서 누군가는 강사가 있어야 이제 그 운영이 될 거 아니에요. 뭐 그런 경우도 있었고, 가족이나 친구들이 배우고 싶은데 좀 시키면 안 한다. 자기가 강사를 따서 이렇게 가르쳐 주고 싶다. 또 좀 신박했던 거는 워킹홀리데이를 계획하는 거예요. 그냥 가면 그 농장에서 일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 따서 가면 전문직이야. 그럼요.
호주 이런데?
호주 이런데.
오.
왜냐면은 농장에서 이제 뭐 블루베리 따는 게 아니고 완전 리더잖아.
그쪽에서도 다이빙이 돈을 잘 벌어요?
얼마나 잘 버는지는 잘 모르는데 분명한 건 블루베리보다 잘 번다. 나도 그 나이만 하고 싶다.
지금 가시면 되죠.
<laughs> 이제 안 돼요. 워홀이 안 돼요.
<laughs>
요즘에 진짜 많은 이유가 뭐냐면 딥스테이션이나 파라다이버 이런 거 다 하죠.
네.
입장료가 비싸잖아요.
아, 너무 비싸요.
그거 한 1년 딱 때려보니까 자기가 낸 돈, 이 강사 과정보다 비싼 거야.
네.
그러니까 강사 과정이 예를 들면 200만 원이에요.
근데 강사 과정 하면서도 돈을 내잖아요. 응. 응.
입장료를 낸 게 작년에 때려보니까 예를 들면 300만 원인 거야. 강사가 되잖아요. 그럼 입장료가 무료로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응. 어?
학생을 데려가면은 강사님들은 이제 입장료를 안 내도록 하는 경우가 있어요.
<gasps> 아, 네네.
물론 연회비 이런 개념이 있긴 한데 좀 다 달라요. 잠수풀마다.
예, 예, 예.
기본적으로 강사 활동할 때는 그 잠수풀에서 입장료 같은 건 조금 지원을 해주는 꽤 되죠.
응, 오, 그렇겠다, 그렇겠다.
상식적으로 그렇잖아. 강사님들이 거기를 자꾸 가야 거기가 잘 되는 거니까. 입장료 때려보면은 강사 하면은 오히려 세이브 되겠구나.
프리다이빙 강사 과정하고 일반 저희가 배우는 과정하고 도대체 뭐가 다른가요?
그러니까 원래 별님이 배운 뭐 프리다이버 과정, 그 다음에 쭉 어드밴스 쭉 있는데 강사 과정이 뭐가 다르냐?
네. 네. 네, 네.
가장 좀 많이 하는 오해 중에 하나는 내가 강사 과정을 들어가면 다이빙을 더 잘하게 되겠구나.
아, 아니에요, 그게?
근데 그거는 조금 달라요. 깊은 수심, 뭐 오래 숨 참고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건 오히려 강사 개발 과정에서는 마스터 프리다이버보다 기준이 낮아요. 더 잘하는 다이버를 만들어주는 게 아니고 남을 가리킬 수 있고 한 번도 남을 가르쳐 본 적 없는 사람, 그리고 한 번도 남 앞에서 발표해 본 적 없는 사람, 이런 분들이 사실 대부분이에요. 그 교육학적인 내용, 어떻게 하면 더 잘 가르칠 수 있는지 실습을 통해서 안 해본 사람도 잘할 수 있게. 강사 개발 과정이야. 인간 개발 과정이에요.
강사 개발.
인간을 개발하는 거야, 인간을.
<laughs> 아.
안 그런 인간을 그런 인간으로 만드는 과정이에요.
대표님도 개발되신 거예요, 그러면?
저도 완전 지금 개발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개발돼가지고. 원래 쑥스러움 많은 사람인데 개발이 돼가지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면 저처럼 쑥스러움 별로 없는 사람은 따기가 쉽나요?
발표나 이런 수업에서는 좀 능숙할 수 있죠. 물론 그 지식적인 측면이나 스킬적인 측면은 다 잡아드리긴 하죠.
네.
왜냐면 그냥 다이버 수준하고 강사 수준은 다르니까. 잘하는 거랑 잘 가르치는 거랑 완전 다른 거 아세요? 육상 선수 뭐 1등 있을 거 아니야.
네.
그 선수가 육상 제일 잘 가르칠까요? 아니죠. 그 교육자랑 선수랑은 다른 길이거든요. 짧게 정리하면 다이빙 스킬은 마스터 프리다이버 때 완수를 하는 거야. 그 다음에 강사 과정이 오면은 그 스킬을 남한테 가르치고 잘 전달할 수 있는 것들을 위주로 배우게 됩니다.
강사 과정에서 배우는 중요한 지식이나 기술은 따로 있는 건가요?
들으면 알 수 있는 거 설명드리면은 이론을 가르쳐야 되잖아요.
네.
포유류 반사 아니면 뭐 그거 이제 설명해보라 그러면 사실 잘 어려워.
네, 네.
그거 설명하라 그러면 어려워요.
어렵겠다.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래서 이거를 PPT 수업이 있어요. 남 앞에 이렇게 나와서 이 사람이 질문한다고 가정하고 초과호흡이 뭐예요? 뭐 안 좋아요? 왜 안 좋아요? 딱 물어본다면 내가 이거를 한 5분에서 10분 정도에 딱 알려주는 거예요.
네.
수영장에서 또 가르쳐야 되잖아요. 요 녀석을 덕다이빙을 잘하게 만드는 거랑은 진짜 다른 차원이에요. 보통 일반인들은 처음에 하라 그러면 그냥 말도 잘 못해요. 그런 것들을 실습을 통해서 하고요. PADI 협회 강사로서 지켜야 되는 룰들, 좀 다른 세계로 오는 거긴 해요.
마스터에서 강사는?
마스터에서 강사로 가면 이제 프로의 세계라고 보통 부르거든요.
<laughs> 그렇게 말하니까 좀 해보고 싶네요.
그래요?
프로의 세계.
일단 뭐 자격이 돼야지 하시는 거니까 <laughs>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이게.
어떤 지역에서 신청이 가능한 건가요?
수도권에서 많이 진행이 되고요. 부산, 대구, 광주, 대전 이런 이제 거점 도시들 여기서 진행을 하고 있고,
프리다이빙 강사를 하기 위한 자격 조건은 뭐예요? 수영 못해도 할 수 있나요?
강사 과정의 전 단계인 마스터 프리다이버 이제 이수를 하셔야 되고, 그 자격이 있어야 나중에 강사 자격을 받을 수 있어요. 강사님도 엄청 많죠.
네.
그 중에 수영을 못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심지어 별님 수영 잘 못 하잖아요.
전 아예 못하죠.
근데 아예 못 하는데 다이빙 하잖아요.
네.
왜냐하면 장비를 착용하고 우리가 그 장비만 잘 쓸 수 있으면 되기 때문이거든요. 강사도 마찬가지예요. 그 장비만 잘 쓸 수 있으면 되기 때문에 못 하시는 분들이 꽤 많다. 그러니까 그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하지만 저는 잘해요. 수영 선출이라서 전국대회도 나가고 돌고래가 그게 걱정하실 거 없다.
네요. 프리다이빙 강사 과정을 졸업하면은 이제 어떤 기회가 열리게 되는 거예요?
개인 프리랜서 강사들 고고다이브 소속으로도 활동할 수도 있을 수 있고, 뭐 개인 사업체를 만들어서 뭐 이름을 이제 걸고 활동할 수도 있고, 해외에 가서 어떤 그 다이빙 샵이나 이런 데서 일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강사 과정 중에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시냐 최대한 그 맞춤식으로 도와드리고 있어요. 근데 해외 가고 싶다, 저희 해외 지점 있잖아요. 이거 한번 해보시겠냐 뭐 이럴 수도 있고, 개인 사업자를 차린다 그러면은 아 이러이러한 거 좀 이렇게 하셔라.
아, 보홀에서. 컨설팅도 해주시는 거예요?
그게 이제 주된 일이죠 사실.
<laughs> 강사 과정 다 해서 이제 강사 딱 되면 돈은 얼마나 버나요?
이 프리다이빙 강사 업계 전체를 뭐 이렇게 딱 얼마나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고, 왜냐면 너무 편차가 크니까.
네, 그쵸, 그쵸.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거 고고다이브 소속 강사 이제 데이터가 있잖아요. 급여 데이터가 있으니까 강사 수익 모델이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교육비, 투어 운영비도 있을 수 있고, 뭐 장비 판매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죠.
그죠.
뭐 몇 가지 있는데 퉁쳐서 다 합해서 전업 강사라고 하면 이제 진짜 때려치고 하는 거예요. 그냥 이것만 하는 거야. 400에서 1000. 네.
400에서 1000. 아.
네. 편차가 크죠. 큰데 왜냐면 뭐 투어도 뭐 인기 많은 이제 이런 게 좀 편차가 있을 수 있는데, 부업 강사 직장 다니시면서 평일 저녁이나 주말 시간 빼서 이렇게 활동하시는 분들, 이것도 편차가 좀 있어요.
월 1000을 벌 수 있다고요? 바로 마감되는.
많이 강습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니까 이건 이제 100에서 한 300 정도 버는 것 같아요.
와, 100에서 300 그것만 벌어도 뭐.
기본 소득이 있으시잖아요, 직장에서 나오는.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추가적인 부가 소득이 나오니까 많이들 하시는 것 같아요.
이런 강사를 딸 수 있는 곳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왜 하필 고고다이브에서 딴다고 생각을 하세요?
강사 자격만 있다고 경쟁력이 생기지 않아요. 왜냐면 강사 너무 많아요. 너무 너무 많아서 부가적인 어떤 경쟁력을 만들 수 있는 능력, 수중 촬영 세미나 이런 거.
그쵸, 그쵸.
이 수많은 이게 여기 다 들어있어. 왜냐면 요즘에 뭐 교육생들 사진 이쁘게 찍어주고 이런 것도 중요하잖아요.
엄청 중요하죠.
그래서 스쿠버, 뭐 머메이드 이런 것도 소개해 줄 수 있으면 좋거든요, 강사님이. 그러려면 강사님도 이걸 배우셔야겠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부가가치를 만들 수 있는 그래서 저희는 이거 역량 강화 프로그램으로 부르고 있어요. 강사님들의 역량을 더 강화할 수 있는, 네네네.
너무 멋진 이름인데요?
약간 AS 개념이죠. 강사 이제 따고 나서도 지속적으로 또 발전하실 수 있도록.
관리해준다.
네네. 이런 프로그램도 정기적으로 열어서 참석하실 수 있게, 다른 다이빙 과정 같은 경우 등록하시면 할인 혜택도 드리고 있고, 강사 과정에서 좀 다양한 것들을 해요. 동기가 생기잖아요.
네.
이 동기들이 또 되게 또 소중하거든. 나가면은 또 서로 뭐 물어보기도 하고, 그래서 끝날 때 이제 저희 졸업 사진도 귀엽게 찍고, 고고 출신 단톡방에서 정보 교류도 막 활발히 하고 있고,
그러면 강사 과정은 얼마나 걸려야 수료할 수 있나요?
뭐 16기, 17기 기수를 모아서 그 일정을 조율을 합니다. 다 되는 일정. 마스터까지 오셨다는 가정하에 강사 과정은 그냥 심플하게 생각해서 4일 걸려요. 4일. 그냥 왼종일 걸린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4일 걸리는데 이틀은 수영장, 이틀은 교실에서 진행돼요.
강사 과정 하는 가격은 얼마일까요?
가격 이제 강사 과정만 봤을 때 딱 200만 원이죠. 뭐 마스터, 어드밴스, 프리다이버 과정 있죠. 이런 거랑 이제 묶여있는 패키지들이 있어요. 패키지로 하시면 좀 할인 받으실 수 있고, 자세한 내용은 이제 띄워드리겠습니다.
이거 200만 원이면 한 달만 해도 본전 뽑나요? 100에서 300 번다면서요.
그 친구들 이제 많잖아요.
네.
걔네들 다 시키면 바로 뽑죠. 저같이 친구 없잖아요. 그러면 한 1년 걸리죠.
그렇다면 요 200만 원의 가격 불포함 사항도 있을까요?
불포함사항, 잠수풀 갈 때 입장료, 본인 입장료, 그리고 장비는 다 있으실 테니까 그 협회 등록비가 있어요.
네.
PADI 강사가 되면 PADI에 내는 돈 대략적으로 한 15만 원 정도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매년 연회비도 내야 돼요. 연회비도 한 요 정도 돼요.
만약에 PADI 말고 타 단체 자격증이 있다면은 요거 강사 자격 저희 쪽에서 추가적으로 딸 수가 있는 건가요?
이제 넘어올 수 있는 크로스오버 과정이 있어요. 매우 간단해요. 이미 강습을 하고 계시는 강사님들이기 때문에 하루인데 3시간에서 4시간 정도만 투자하시면 돼요. 교실로 오셔가지고 바로 이제 크로스오버가 가능합니다. 비용은 50만 원 정도.
근데 그거 많으면 좋은 거예요?
뭐 좋죠. PADI 자격증을 원하는 사람들이 많으면.
아, 내가 줄 수 있으니까.
그럼 나는 SSI 강사야.
아. 네.
PADI를 못 줘. 그러면 난 버림받잖아, 시장에서.
<laughs> 오늘은 대표님께 강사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유익한 시간이었죠?
그랬나요?
네.
강사 좀 관심 있어요? 강사 과정?
저도 프리니에서 강사까지 고고에서 따봐야죠.
<laughs> 자격이 돼야지 하는 겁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자세하게 답변 달아드릴게요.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